오늘은 일본에서 온 묘조 잇페이짱 야끼소바 먹방. 마요네즈와 소스 조합이 예술이라는데 바로 시작해볼까요? 쫄깃한 면발에 특제 소스, 마요네즈, 가쓰오부시까지 더해져 일본 현지의 맛을 그대로 느낄 수 있대요. 조리법도 엄청 간단해요. 뜨거운 물 붓고 3분 뒤에 소스랑 마요네즈 뿌려 비벼주면 끝. 혼밥이나 야식으로 딱이겠죠? 먹다 보면 멈출 수 없는 마성의 야끼소바라니까 꼭 한번 드셔보세요. 간편하게 일본 야끼소바를 즐길 수 있고 특제 소스랑 마요네즈 조합은 진짜 환상이에요. 혼밥, 야식으로 완전 추천. 일본 여행 갔을 때 먹었던 야끼소바 맛이 그리워서 시켜봤는데 진짜 똑같아서 너무 좋았다는 후기도 있네요. 면발도 쫄깃하고 소스도 맛있고 특히 마요네즈가 느끼함 없이 고소함을 더해줘서 순삭했다는 후기가 많아요. 일본 못 가는 아쉬움을 이걸로 달래야겠어요. 재구매 의사 200%. 묘조 잇페이짱 야끼소바, 일본 야키소바 오리지널 맛 어떠셨나요? 앞으로도 좋은 상품 꾸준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. 자세한 정보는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세요.